제 옷은 푹신하고 튼튼해서 부서질 걱정은 없어요.
바닐라 왕국이라. 너희들이 있어서 나
힘의 조화를 이뤄야 한다.
제 돋보기가 어디 갔을까요?
어둠으로 사라져라!
불을 밝힐게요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물러설 수 없어요!
내가 앞서가겠다!
불을 밝힐게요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어둠으로 사라져라!
물러설 수 없어요!
내가 앞서가겠다!
불을 밝힐게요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물러설 수 없어요!
내가 앞서가겠다!
어둠으로 사라져라!
불을 밝힐게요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물러설 수 없어요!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불을 밝힐게요.
물러설 수 없어요!
내가 앞서가겠다!
어둠으로 사라져라!
불을 밝힐게요.
물러설 수 없어요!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어둠으로 사라져라!
불을 밝힐게요.
내가 앞서가겠다!
물러설 수 없어요!
불을 밝힐게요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어둠으로 사라져라!
불을 밝힐게요.
내가 앞서가겠다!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물러설 수 없어요!
어둠으로 사라져라!
불을 밝힐게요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물러설 수 없어요!
내가 앞서가겠다!
불을 밝힐게요.
어둠으로 사라져라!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물러설 수 없어요!
불을 밝힐게요.
내가 앞서가겠다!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어둠으로 사라져라!
불을 밝힐게요.
해낼 줄 알았어요.